형, 인터뷰를 한번 합시다. 왜 차에다가 일억을 들였어요? 네?
하다 보니까 <laughs> 하게 했어.
퍼포먼스에 얼마 썼어요?
퍼포먼스에 한 삼천 정도.
삼천만 원?
어, 더 썼을 거야.
오디오에 얼마 썼어요?
오디오에 오디오에 한 육천, 육천 정도.
나는 저기 그 뭐야
그리고 알칸트라 이백.
비위드랑 소닉 디자인 동시에 한 사람 처음 봤어. 알칸타라는 얼마예요, 이거?
알칸타라가 삼백, 삼백육십인가 그랬던 것 같아.
삼백만 원? 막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막 엄청 비싸진 않다.
근데 전체 다 했으니까.
전체 다 했으니까. 그죠? 또 뭐 있어요 또? 어, 여기도 알칸타라 했네?
응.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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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그러면은 뭐 이래저래 하면 진짜 일억이네. 오디오가 왜 육천만 원 해야 돼요? 아니 형, 이게 어떻게 해서 육천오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런데 비위드랑 소닉 디자인 이렇게 두 개 동시에 세팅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데모카나 이렇게 세팅하지 보통. 브랜드를 한 차에서 두 개 브랜드를 들려주기 위해서.
와, 대단하다. 미니에다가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한 대밖에 없을 것 같아. 이렇게 오디오에.
아마 전, 전 세계에 한 대밖에 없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그런가? 저 뒤에 있는 스피커들은요?
그러니까 순정 스피커들도 보면 다 바꿨다고 보면 돼.
진짜 매니아다, 매니아. 와. 아니 어쩌다가 카오디오가 육천오백만 원까지 간 거야?
처음부터 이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자꾸 또 이리키라 근데 이리키.
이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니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업그레이드 한 거고, 요 마지막에 있는 건 정전압기 레귤레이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는 앰프.
예. 어... 응, 응. 응.
앰프가 이제 이백육십만 원짜리가 다섯 개, 그리고 정전압기가 어 이천, 이게 이백이십만 원.
천, 천삼백. 응.
음.
대략 한 천오백, 천육백. 그 다음 얘는
그치. 그리고 이제 비위드 스테이츠라고 하는 프로세서, 요거는 삼백육십만 원.
응. 삼백육십, 천오백에 삼백육십, 천 한 팔, 거의 여기 한 천구백만 원 있는 거네.
음. 근데 여, 이 뒤에 보면 이 장비들 사이로 이어져 있는 그 인터선이라고 해서 알씨에이가 있거든.
아, 예, 예, 예.
그 알씨에이만 해도 한 삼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고, 선재.
그럼 어쨌든 한 이천만 원 넘어갔고 이미 이천 몇백 됐고.
그리고, 그리고 또 숨어 있는 선재들이 또 앞쪽 스피커까지 또 이어져 있어.
응, 응. 계속 연결되어 있는.
그치.
응.
스피커 선만 해도 이십 미터 정도에서 그것만 해도 한 이백만 원 정도 추가.
아니 선이 이백만 원이라고요?
어, 선만.
선이 이백만 원인데 그걸 돈을 주고 했다고요?
어, 선이, 선재가 차이가 많이 나. 사람으로 치면 혈관에 해당하는 거라서 소리 차이가 되게 많이 나.
진짜 와, 엄청난 매니아네.
이 소리 색깔도.
이건 얼마야?
우퍼는 이제 칠백구십만 원.
아, 이미 삼천만 원 넘어갔네.
여기서 이 비, 비위드라는 일본 브랜드에서 가장 이제 최상급 모델로 세팅한 거지.
예. 얘가 그 짐 싣다가 뭐 떨어뜨려서 이거 꽉 찍으면 어떻게 돼?
어. 아, 그러면 큰일 나지 진짜.
상, 아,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
어. 근데 본인이 금액을 아니까 굉장히 아껴서 쓰지.
<laughs> 예. 예. <laughs> 그러면 이제 여기서 벌써 이 뒤에서만 삼천만 원 넘어갔어. 요거 지금 삼천 몇백에.
음, 일단은 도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어 인클로저 작업 이제 이백오십만 원.
예. 이 인클로저 작업을 했, 했을 거 아니야. 이백오십. 한 짝, 한 짝에?
음. 아니, 양쪽 다 해서.
양쪽에 그럼 삼천 한 이백.
음.
이거 얼마야?
스피커가 이게 육백구십만 원.
그,
요건 일단은 요건 나중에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왜?
요거는 순정 시스템에 연동이 돼 있으니까 일단 비위드만 먼저.
아, 어쨌든 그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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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비위드도 역시 동일해. 육백구십만 원. 어.
나 얼마까지 얘기했는지 까먹었어. 지금 한 사천 넘어간 것 같은데? 사천 한 사백.
나도
그 다음에 이거 룸미러 데크.
룸밀러 데크 사백구십만 원.
그럼 비위드는 이렇게 끝난 거예요?
비위드는 뭐 이거 외에도 몇 가지 있어. 보면 이거 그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칠십만 원이고, 스피커 잡고 있는 그릴 있지.
응. 아,
어, 그릴 칠십만 원이고, 여기 보면 이 그릴도 보면은 삼십오만 원이야, 양쪽에서.
비위드만 한 거의 한 사천 후반대네.
오천만 원 정도 되지.
한 오천만 원 된 거네.
어, 비위드로만 해서.
와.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순정 스피커들이 한 천만 원 정도 튜닝 돼 있지.
예. 그러니까 소닉, 그건 소닉 디자인이죠?
그치, 그건 순정, 어, 순정 오디오에다가 튜닝 해놨지.
여기. 예, 얘랑 얘.
그치. 그리고 바닥 우퍼, 바닥에 우퍼 있어. 요, 여기 안에.
아, 저 안쪽에.
어, 그리고 리어도 스피커 교체했고.
그렇게 하게 되면은 한 토탈 한 육천 한 육천 한 오백만 나오네 진짜로.
육천 정도? 어, 그 정도 나온 것 같아.
깎아주셨습니까?
어, 그거는 비밀.
네? 네? 예?
비밀이야, 그거.
<laughs> 와, 진짜 대단, 어마어마한 차네. 얘기 듣고 보니까 오디오 성능이 당연히 이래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안 좋으면 이상한 건데.
이거는 마치 호날두가 축구 드리블을 하다가 넘어지면 이상한 약간 그런 느낌인 거네.
그치.
이 정도 시스템에서 소리가 안 나면 그게 이상, <laughs> 이상한 거였어.
이 정도면은 이제 발로 세팅해도 안 나기 어렵다고 하는 장비지.
야, 그러게. 참, 진짜 대단하네. 일단 어, 흡기 배기, 서스, 그리고 휠 타이어, 뭐 hub ring, 그리고 에어로 파츠, 순정 디퓨저, 이런 카본 액세서리들, 그리고 카본 윙, 이런 것들이 지금 다 튜닝 되어 있는 거야. 배기, 뭐 매핑 전부 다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그리고 심지어 여기 있는 알칸타라, 아, 미니 엔진 있고, 여기 이제 흡기 배기 튜닝 되어 있고, 매핑도 되어 있고.
여기 계단이.
와, 여기 서스펜션 봐봐.
음.
일체형 서스펜션인데 이게 서스펜션이 없다시피 하더라고.
음.
지금 이렇게 속 별로 안 좋지 이제? 어? 속 좀 안 좋지 않아? 그럼 이, 이 상태에서는 조화로운, 아, 감미로운 노래를 들으면 된다는 거야.
거의 뭐, 예, 경운기 뒷자리에 타서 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달구지인 줄 알았어.
그리고 뭐 이거 티가 많이 나는 부분은 아니지만 이쪽에 있는 이런 몰딩들도 다 wrapping으로 검은색으로 마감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도
음, 그러네. 원래 크롬이잖아.
디테일이 굉장히 좋은 작업을 많이 했고, 이 휠을 보통 십팔 인치를 끼우는데 십칠 인치를 끼운 걸 보니까 굉장히 달리기 세팅이라는 거지.
그치.
서킷 세팅, 달리기 세팅. 그래서 안에 있는 브레이크가 굉장히 커 보여요. 휠도 십칠 인치 경량이니까 얼마나 가볍겠어. 밟으면 밟는 대로 그냥 쫙쫙 나가는 거예요.
칠, 팔 킬로미터밖에 안 되지 않나? 이 경량이고?
예, 칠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그치.
오디오 세팅 중이에요. 매드미니, 일억미니. 자, 일억 미니의 오디오가 어떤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즐감해 보시죠.
그대와 첫 입맞춤을 하고파
첫 입맞춤을 하고파 그대 마음 세상에 우리들뿐인가 봐.
오디오가 좋은 차들은 여기 계기판 있죠. 운전석 앞쪽에 계기판. 여기 침이 많이 튀어요. 왜냐면 노래를 따라 부르니까 자연스럽게 입에서 이제 아밀라제가 나오게 되고, 그 아밀라제가 여기 이제 튀기는 거죠, 계기판에. 옛날에 친구 중에 한 명이 차를, 차만 타면 노래 부르는 애가 있었어요. 근데 걔 차에 타서 여기 스티어링 휠 있죠, 가운데. 여기 여기 보고 기겁했습니다. 기겁. 여기가 다 침 자국이 엄청 많은 거예요. 아, 노래를 따라 부르게 됩니다, 차 안에서 자꾸만.
이렇게 하늘은 더 파란 건지, 오늘따라 왜 바람은 또 완벽한지, 그냥 모르는 척 하나 못 들은 척 지워버린 척 딴 얘기를 시작할까. 아무 말 못하게 입 맞출까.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 끌어 나는요 혼자가 좋은 걸.
야, 아이유 콘서트를 즉석에서 본 느낌이에요. 최고 최고.
콘서트장을 보는 것 같아.
You drive round town with the guy I love, and I'm like, forget you. I guess the change in my pocket wasn't enough. I'm like, forget you and forget him too. Yeah, I'm sorry, I can't afford a Ferrari. Mm, but that don't mean I can't get you there. I guess she's an Xbox. My chest, I wish you the best when I forget you.
저는 항상 트위터에만 투자했었는데, 와, 진짜. 아, 오디오 튜닝 하고 싶다.
Now I know that I had to borrow.
Don't know what I'm gonna do to bring you back again. Oh, baby, but I do know one thing. As sure as anything, as sure as love is still alive, my last word.
매력 있어, 매력. 차값은 다섯 배 차이 나는데 매력도는 비슷한 것 같아. 미니 짱. 이게 그 오빠랑 같이 카트 타본 적 있지? 카트.
카트?
카트. 파주에 카트 타러 가본 적 한 번도 없나?
누구랑 갔어?
어? 아, 갔잖아, 예진아. 우리
언제? 오빠, 내가 전에도 말했지만 오빠랑 나는 카트를 타러 간 적이 없어. 어떤 여자랑 헷갈리는 거야?
아, 예진아, 그 카트를 타면은 이 그 카트를 타면은
이거 짚고 넘어가. 짚고 넘어가라고. 누구랑 헷갈리는 거야?
아, 나 그, 그 재엽이 형, 의성이 형이랑 같이 간 거 까먹은 것 같아. 아무튼 예진아.
아유, 근데 뭐 그걸 나한테.
아니, 아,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카트를 타면은 <laughs> 아니, 카트를 타면은 그 카트에는 서스펜션이 없어.
영상이고 뭐고 그냥.
스프링이 없어. 그러니까 봉에다가 바퀴가 바로 달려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카트를 탈 때 스티어링을 꺾으면 서스펜션이 눌릴 일이 없으니까 꺾으면 바로 돌아가는 거야.
오빠, 얘기가 안 들려.
어? 왜?
어떤 여자랑 갔어? 카트 타러.
아, 아, 안 갔다고. 안 갔어. 아, 옛날에 제주도에 우리 카레켄트 직원들끼리 제주도 갔었는데 그때 제주도 가가지고 다 같이 탔어. 그, 그런 적은 있었어.